여러분들의 자녀가 운동신경이 취약하거나 멀미가 심하다면 틱 증상을 보일 수 있는 위험 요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부모가 바뀌어야 아이가 바뀐다. 안녕하세요. 독특한 우리 아이를 양육하는 모든 부모님들의 길라잡이 호호아빠입니다. 항상 자녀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노력하고 계신 모든 부모님들을 위해 오늘은 제가 응원의 박수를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고생 많으십니다. 어, 화이팅! 오늘도 지난 시간에 이어 틱 증상에 대해 이야기해 볼 텐데요. 벌써 세 편이나 찍었더라고요. 지난 시간까지 이야기했던 내용들을 간략하게 정리해보면 틱 증상을 유발하는 우리 여러 가지 요인들이 있었죠. 그중 신경학적 요인으로 접근했을 때 미세 운동 조절을 담당하는 우리 대뇌핵의 기능 이상일 때, 대뇌핵의 기능이 이상이 있을 때 틱 증상이 나온다고 했, 했었는데요. 이 대뇌핵에 영향을 주는 우리 세 가지 구조물들이 있습니다. 바로 전두엽, 중뇌, 소뇌가 있었고, 그중 전두엽과 중뇌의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활동들에 대해서는 이미 알아보았죠. 오늘은 남은 하나, 소뇌 기능에 대해 알아보며 우리 아이의 틱 증상이 소뇌 기능과 어떠한 연관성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소뇌라는 친구는 많이 익숙한 친구일 거예요. 학교 다닐 때 한 번쯤은 들어봤을 텐데요. 이 친구의 대표적인 기능은 바로 평형과 균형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운동 기능의 가장 기초가 되는 요소이며 소뇌 기능이 불안정할 때 우리 엥, 멀미가 심해지죠. 여러분들의 자녀가 운동신경이 취약하거나 멀미가 심하다면 틱 증상을 보일 수 있는 위험 요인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센터에서도 틱 증상 아이들을 운동시켜보면 평형 감각이나 균형 유지를 잘 못하는 아이들이 많은 이유가 괜히 그런 것이 아닙니다. 바로 틱 증상을 컨트롤해주는 대뇌핵에 많은 영향을 주는 요소가 바로 소뇌라서 그런 것이죠. 만약, 만약 여러분들의 자녀가 틱 증상을 보이고 있다면 다음에 말씀드리는 세 가지 기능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도리도리입니다. 도리도리. 표적을 정확하게 바라보고 고개를 좌우로 번갈아 가면서 열 번을 시도했을 때 눈의 초점이 유지가 되는지 아니면 초점이 고개 방향으로 동일하게 벗어나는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이는 우리 귀 안에 있는 전정기관에서 평형을 유지하는 반사 기능이기 때문에 반드시 돼야 됩니다. 반드시. 되지 않는다면 두뇌 발달의 가장 기초 운동 기능이 고장난 것이니 어, 하루에, 하루에 백 번 이상 도리도리 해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쉽지 않겠죠? 그리고 일상에서는 이러한 전정 자극을 위해선 놀이터를 자주 데려다 주시면 됩니다. 미끄럼틀, 시소, 그네 등 놀이터에 있는 기구들이 대부분 다 전정을 자극시켜 주는 것이기 때문에 놀이터를 많이 많이 이용해 주세요. 자, 두 번째, 한발서기입니다. 균형 감각을 확인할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 중 하나죠. 이게 나이대별 기준이 있는데요. 만 육 세 기준으로는 십 초, 칠에서 팔 세는 십오 초, 구 세 이상은 이십 초 이상 버텨야 안전범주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도 잠시 잠시 영상을 멈추고 한번 시도해보세요. 아, 그 전에 자세 설명드리면 손은 허리하고요, 다리는 무릎을 구부려서 구십 도로 접어주시면 됩니다. 자, 급한 일 없으면 바로 한번 연습해 볼게요. 어떠신가요? 기준 안에 들어오셨나요? 중심을 잡기 위해서는 단순 우리 소뇌뿐만 아니라 중심 근육이라든지 우리 대근육의 기능도 좋아야 하기 때문에 이러한 밸런스 기능을 좋게 하려면 우리 인라인 스케이트라든지 겨울철에 있는 뭐 그냥 스케이트 등 균형을 유지하면서 대근육을 같이 활용할 수 있는 활동들을 추천드립니다. 많이 많이 시켜주세요. 마지막으로 미세 조정 능력을 알아보는 우리 손코 협응을 시켜보는 것입니다. 손가락을 펴고 팔을 쭉 뻗은 곳에 표적, 대부분 이제 부모님의 손가락을 여기에 두시면 돼요. 여기에 코를 터치하고 표적을 터치하고로 빠르게 번갈아 가면서 진행하는 것이죠. 이때 표적을 정확하게 터치를 못하거나 심하게 흔들린다면 파울로 간주되고 십오 초 동안 오른손 몇 번, 왼손 몇 번 했는지 각각 체크해 주시고, 이때 뭐 예를 들어서 오른손은 열 번, 왼손은 다섯 개와 같이 좌우 차이가 세 개 이상 난다면 기능적인 불안 요소가 있다라는 것이기 때문에 미세 조정을 위한 훈련이 필요합니다. 집에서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우리 젓가락을 콩으로 옮기기입니다. 간단하죠? 식사 시간에 잠깐 시간을 내서 할 수도 있고 별도의 놀이 시간을 마련해서 하기도 뭐 좀 간단한 편이니까 만약 우리 아이가 틱 증상을 보이는데 이런 미세 조정이 잘 안 된다면 꼭 같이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어떠셨나요? 오늘은 틱 증상을 유발하는 요인 중에 하나인 소뇌 기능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도리도리, 한발서기, 손코 등 꼭 아이들과 함께 실천해 보시기 바라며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모가 아는 만큼 우리 아이는 바뀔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의 건강한 내일을 위해 제가 다음 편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